네, 선생님들 어, 계속 컴퓨터 오류 나시는 선생님들이 많아서요. 윈도우 오류 나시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지금 영상 다시 촬영합니다. 자, 윈도우 업데이트 제거 영상 지난번에 알려드렸는데요. 윈도우 업데이트 제거를 했는데도 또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건 윈도우 다시 업데이트가 돼서 그렇거든요. 자, 시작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. 시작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피씨 설정 누릅니다. 아, 근데 이거 그 하시기 전에요. 여기다가 올려주셔도 되는데 지금 너무 급하니까 바로 하셔야 되는 분들은 지금 영상으로 알려드립니다. 피씨 설정 눌렀을 때요. 여기 밑에 업데이트 및 보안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 클릭하면요. 여기 지금 보시면 업데이트가 언제부터 할 수 있다, 뭐 업데이트를 일시 중지한다 이런 내용 나오죠. 업데이트 계속하기를 누르면 앞으로 업데이트가 계속되는 거고요. 한번 누르면 일주일 후, 지금부터 일주일 후, 삼월 이십이일이니까요. 여기 보시면 삼월 이십구일이니까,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 주 후, 삼 주 후, 사 주 이렇게 해서 오 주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달 후에 업데이트 되도록 일단은 다 밀어 놓으세요. 그래야 껐다 켜도 괜찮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요. 혹시 지금 이 업데이트 기록 보기 한번 클릭해 보시고요. 여기서요. 업데이트 제거 눌러 보겠습니다. 업데이트 제거 누르시면 여기서 보안 업데이트가 설치되었다. 이렇게요. 지금 저처럼. 그러면 아시죠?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. 제거 누르시고 그 다음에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이게 껐다 켜지면 이제 이 보안 업데이트가 설치되지 않습니다. 이 보안 업데이트 때문에 계속 문제가 일어나고 지금 보안 업데이트의 문제점을 고친 업데이트가 나왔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게 한국에 지금 윈도우까지 적용되는데 시간이 꽤 걸린다고 해요. 그래서 그때까지 한 오 주 정도 미뤄놓으면 충분히 될 것 같으니까요. 그렇게 진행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혹시 향후에 문제점 있으면 또 알려주시고요. 웬만하면은 여기 그 유지보수에다가 올려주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